왜? 길거리 집사들도 나한테 먹을 걸 주는데 들고 있는 걸 주잖아. 너도 줘봐. 뭐 들고 있니? 리틀 키티 빅 시티. 고양이가 돼서 분탕을 치는 게임이니라 열심히 분탕을 쳐보도록 하겠네요.
양이 게임이니 냥치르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고양이인가 분탕인가 해서 분탕인가를 확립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고양이 귀 달라고? 아니 왜? 왜 자꾸 고양이 귀를 바라는 건데? 어?
왜냐하면 고양이 귀를 달면 양채도 써달라고 찡찡거릴 생각이니깐.
좋아. 우리 합의를 보자. 고양이 귀를 달아줄게. 대신 양채는 안 돼. 어때?
반대로 고양이 귀를 안 쓰고 양채를 쓰는 건 어떤가요?
안 해. 응. 바본가 이 고양이? 집으로 돌아가기. 집으로 돌아가는 게 목표라고. 집이 어딘데? 오. 남의 오토바이 긁기. 신난다. 어! 화분 깼다. 오! 남의 집 침입. 슬리퍼 물고 가기. 신나! 와! 물 싫어!
현재 불법 침입 플러스 1 기물 파손 플러스 2 절도 플러스 1.
왜?
뭐야, 그냥 평소에 분팅 여제잖아.
신나는 분탕 시간. 와, 신나!
여제님 밖에 나가면 어찌 다니시지? 잘 이해했습니다.
인간이다! 안녕? 자, 인간, 나한테 감사해야 하도록. 빨리 먹을 걸 바치지 못해? 감사해야 하라고!
이것이 현대미술이다냥.
인간 주제에 감사해야 하지 않아.
검은 고양이 역시 불운의 상징.
무슨 불운이야.
빰빠라빰.
까마귀가 생선을 준대. 반짝이 25개. 반짝이가 뭔데?
반짝이는 어디에나 숨겨져 있어서 찾을 수 있는 빛나는 장식품이야.
인간. 인간. 밥 내놔. 아니, 밥을 내놓으라고. 인간! 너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 인간 주제? 어떻게 하면 인간을 괴롭힐 수 있지?
출근길을 방해하는 것부터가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시네요.
정말 고양이답지? 멋지다고 생각해. 너 왜 안 넘어져? 너도 넘어져. 고양이다. 안녕. 새를 잡을 수 있다고? 빵을 획득한다. 새를 잡기 위한 미끼로 빵을 사용한다. 3. 덮쳐! 빵은 인간이 가지고 있다. 오케이. 발밑 기술 어떻게 하는 건데? 발을 후려치라고? 여긴 뭐지? 뭐야 넌? 너구리다! 깃털을 가지고 싶다고? 3개가 필요해. 오케이. 새를 잡으면 깃털을 얻을 수 있겠지. 신난다. 박스다. 만족스럽군. 달려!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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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인간 나 알아?
<laughs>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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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걸어다니면서 휴대폰을 보면 안 되는 거야. 그니까 알겠어? 뭐야, 여기도 고양이가 있네. 고양이 일하려고 태어난 게 아니라고? 아주 멋진 말이야! 나 부시장이래 이제! 잼을 치워달래. 맞아. 나빠. 어떻게 선반에 유리병을 계속 남겨놔. 전부 깨트리자! 신난다. 아! 인간 주제! 인간 주제! 인간 주제! 인간 주제! 날 들었어? 억울해. 뼈다귀다. 자, 이거 가져. 우와! 혼냥이의 시대라고? 뭐야, 귀여워! 아, 이렇게 귀여우니 인간이 예뻐하지 않을 수 없지.
정말 냥이 그 자체를 보는 기분이네요.
<laughs> 우와, 사과! 사과가 더 귀여운 것 같아. 사과 입을래.
사고 회로를 따라갈 수가 없네 이거.
와! 사람! 넘어져! 신난다! 약간 근데 걱정이 없긴 해. 이러다 보면 알아서 집사가 주스러 오겠지. 집사가 염치가 있으면 진작에 창틀에 펜스를 설치해주지 않은 거에 미안함을 표하지 않겠어? 몇 개 모았지 반짝이? 25개면 된댔구나. 까마귀한테 돌아가 보자. 자, 모아왔어. 생선이다! 기어오를 수 있어 이제. 스태미나가 생겼어. 근데 집사 없이도 밖에 나오니까 재밌다. 사실 집사 같은 건 별로 필요 없는 게 아닐까?
이쯤 되면 집사를 부리면서 고양이로 사셨던 존재하지 않는 기억이 뇌에 생기시고 계신 게 아니실까.
왜? 아직 캔을 못 따니 필요하다고? 길거리 집사들도 나한테 먹을 걸 주는데 들고 있는 걸 주잖아. 너도 줘봐. 뭐 들고 있니? 넌 캔을 들고 있었구나. 근데 이건 고양이 못 먹는 캔이야. 버려. 빰빠라빰. 어. 집이다! 하! 오자마자 집사 키보드부터 눌러야지.
집사아요. 예, 뭘 하고 다녔길래 이렇게 더럽고 냄새가 나냐.
<laughs> 우리 집! 근데 진짜로 집사가 아니란 것 같아. 운이 좋아서 얘가 살았던 거지. 이런 건물에서 떨어지면 떨어져서 죽을 수도 있어, 고양이는. 아예 낙댐 면역이 아니야!